안녕하세요. 뮤지션young MAN입니다. 네, 에어팟 1세대 사용하고 있어요. 그 전에 다른 건 사용 안 해봤고 에어팟 프로는 한번 착용해봤어요. 되게 사이즈가 에어팟에 비해서 작은 것 같아요. 색깔도 다양하고 저는 요 블루 색상이 생각보다 요 바깥에 케이스 색깔이랑 달라서 예쁜 것 같아요. 가지고 다니기도 편할 것 같고, 네, 디자인이 작고 좋은 것 같아요. 되게 일단은 가볍고 좀 작아가지고 귀에 부담이 많이 안 되고 폼팁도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. 바깥에 소리도 일단은 잘 안 들리고 차음도 잘 되는 것 같아요. 음질이 생각보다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들어보면서 조금 가격대를 생각해보니까 신기했는데, 일단은 제가 에어팟이랑 굳이 비교하기에는 가격대가 좀 다르니까 그렇지만 들어본 게 <laughs> 그거밖에 없어서 일단 조금 차이점을 말씀을 드리자면은, 에어팟보다는 좀 음장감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 스테레오감이 좀 넓고, 그 다음에 좀 힙합이나 아니면은 EDM 같은 EDM 하우스 요런 음악들을 듣기에 좀 좋은 것 같아요. 신나가지고. 그리고 해상력 부분은 막 완전 좋다고는 할 수 없지만 또 되게 저가형에서 나는 그런 깡통 사운드 같은 치찰음이나 그런 것들이 부각되는 소리는 안 나고요. 그래서 저 같으면은 만약에 처음 블루투스 이어폰 사시는 분들이면은 요거를 처음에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게 만족하면서 사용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일단은 49,000원이라는 가격을 생각해보면은 그 가격대에 비해서 디자인이 되게 심플하고 작아가지고 가지고 다니기 되게 편할 것 같고, 요게 재생시간이 얼마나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들어봤을 때 느낌이 좋아가지고 좋고요. 착용감 같은 경우에도 차음성도 괜찮고 제 귀에는 일단은 잘 맞아서 좋게 들었고요. 음질이나 뭐 해상력적인 부분에서는 사실 막 엄청나게 좋다고 얘기는 할 수 없지만 요 가격과 비슷하거나 아니면 조금 더 높은 이어폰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괜찮다고 느끼실 수 있을 정도의 음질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특히나 뭐 신난 음악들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재밌게 음악을 들으실 수 있을 것 같고, 그래서 요거를 이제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은 한번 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요거를 아마 사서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